반디랑 블록한자 닮은 꼴로 배워요. 9블록 핵심 한자 사람인. 사람인은 사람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사람의 몸과 두 다리가 잘 그려져 있습니다. 획순을 보고 교재에 따라 써 보아요. 사람인이 들어간 교과서 핵심 단어를 익혀보아요. 사회 3. 거인. 클거, 사람인. 뜻, 큰 사람. 설문대 할망은 거인이었어. 바닷속의 흙을 삽으로 떠서 제주도를 만들었다고 해. 그럼 한라산은 어떻게 만들었을까? 치마폭에 흙을 담아 옮겨와서 한라산을 만들었대. 국어 4. 인간. 사람 인, 사이 간. 뜻, 사람을 한자어로 이르는 말. 지구의 막내이지만 인간은 지능이 높고 다른 동물보다 뛰어난 점이 분명 있어요. 하지만 인간에게만 있다고 여겼던 능력이 다른 동물에게서 발견되는 경우도 많아요. 교재를 보고 핵심 단어의 빈칸을 한자로 채워보아요. 반디랑 블록한자 닮은 꼴로 배워요. 9블록 첫 번째 블록 한자는 사랑할 인이에요. 사랑인은 다른 글자와 함께 쓰이면 모양이 조금 달라집니다. 사람인과 두 이의 결합인 사랑할 인은 두 사람을 나타냅니다. 사람과 사람이 서로 사랑하며 어울려 살아야 한다는 도리를 담고 있는 글자입니다. 사랑할 인, 경인, 서울과 인천. 경인 아라뱃길이 수상 레저의 새로운 명소로 부상하고 있다. 획순을 보고 교재에 따라 써 보아요.
반디랑 블록한자 닮은 꼴로 배워요. 9블록 두 번째 블록 한자는 쉴 휴예요. 사람 인과 나무 목의 결합인 쉴 휴는 나무 곁에서 쉬는 사람의 모습을 본뜬 글자입니다. 나무 곁에서 쉬니 얼마나 편할까요? 휴일, 휴식 등에 쓰입니다. 쉴 휴, 휴식, 쉬고 숨쉼. 갯벌은 철새들이 휴식하기 위해 머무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획순을 보고 교재에 따라 써 보아요. 반디랑 블록한자 닮은 꼴로 배워요. 9블록 세 번째 블록 한자는 대신할 대예요. 대신할 대는 사람 인과 주살 익의 결합입니다. 주살은 줄에 매달아 놓고 쏘는 연습용 화살인데 몇 번을 대신하여 쏜다고 하여 대신할 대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세대라는 뜻도 지니고 있는데 역시 아들이 아버지를 대신한다는 뜻입니다. 대신할 대, 대신, 몸을 교대함, 사람에게 위험한 일을 인공지능이 대신합니다. 획순을 보고 교재에 따라 써 보아요. 구블록에서 배운 핵심 한자와 파생 한자를 함께 복습해 보아요.
영상을 보고 교재의 연습 문제를 풀어보아요. 구블록에서 배운 글자 사람 인, 사랑할 인, 쉴 휴, 대신할 대를 쓰기 노트에 복습해보아요.